자, 12번 오른쪽 원 위에서 7개의 점이 있는데 그 7개의 점에서 두 점을 연결해서 만들 수 있는 선분의 개수를 구하라는 문제야. 자, 이 문제는 실제로 선분을 이런 식으로 연결할 수도 있지만 일일이 찾을 수도 있지만 그러기엔 너무 복잡한 문제잖아. 그치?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7개의 숫자가 있는 7개의 점이 있는데 7개의 점 중에서 2명의 대표를 뽑는 경우와 똑같아. 7개가 있는데 7개에서 2명을 뽑아서 악수하라는 문제랑 똑같아. 7명이 있는데 7명에서 2명을 뽑아서 배드민턴 시합을 하라는 문제랑 다 똑같은 문제란 얘기야. 왜 그러냐면 순서가 중요하지 않고 이 2명을 뽑아서 서로 선분을 이으면 되고 대표라고 생각해도 되고 시합을 하라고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악수를 하라고 해도 똑같은 문제란 얘기지. 자, 그래서 문제가 굉장히 간단하게 됐어. 자, 그러면 대표를 뽑는 경우는 나눠주는 거 기억해? 자, 7명에서 2개의 점을 뽑는 경우의 수는 7 곱하기 6이 되고, 자, 2개니까 2 곱하기 1로 나눠줘야겠지. 자, 약분하니까 이 값은 21이라는 값이 나와요. 자, 마찬가지로 세 점을 연결하는 경우도 일일이 다 그려볼 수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그러기엔 너무나 헷갈리는 문제이기 때문에 7개의 점 중에서 3명의 대표를 뽑는 문제랑 똑같다고. 자, 그래서 이것도 역시 나눠져야 돼. 자, 위에는 뭐가 들어가지? 자, 7 곱하기 6 곱하기 5이고 점이 3개니까 3 곱하기 2 곱하기 1로 나눠줘야 한다고 했어. 자, 이거 6이과 3이가 약분되니까 7, 5, 35가지의 삼각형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.